에이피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과잉 구애를 했다.
음.
그리고 flattery, 아부, 아첨을 했다.
음.
워싱턴 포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원칙적인 이의제기라든가 협상에서 뭔가 이익을 챙겨간 것이 없다라는 식으로 이재명의 외교가 실리가 전혀 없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네. 음.
블룸버그 같은 경우는 charm offensive라는 표현을 써서 구애 공세를 했다.
음. 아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통상 입장을 못 바꿨다.
아하.
이게 핵심, 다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 아닙니까? <laughs> 아니, 트럼프 앞에 가가지고 살랑살랑 웃으면서 서로 웃는 표정 지으면 이긴 거예요?
음.
아니잖아요. 우리가 올해 초만 해도 한덕수랑 통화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미국이 오히려 부탁하는 입장, 그 대한민국의 위상이 그래도 그래, 그 정도는 됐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일본보다 우리나라에 먼저 전화해서 일본의 이시바보다 통화를 두 배 이상 했던, 그러면서 그때도 조선에 대해서 부탁하는, 먼저 부탁하는, 또 월스트리트저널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까지 첨부를 해가지고 결국 이 회담 톤을 flattery, 아첨 회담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실무 쟁점에 대해선 불확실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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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심지어 이재명 스스로 이야기하잖아요. 문서 합의를 안 하는 것에 대해서 핑계대기 위해서 그게 필요 없을 정도, 그런 게 필요 없는 외교 관계라는 건 없습니다.
음.
문서가 꼭 필요하죠. 한국에 대해서 무시하는 듯한, 그리고 이재명의 외교에 대해서 좀 천박하게 보는 듯한 투로 냉소하는 기사들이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